아, 씨.
<laughs> 다시 한번 해보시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공이 너무 여기 가까운 것보다 살짝 옆에 있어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둘, 기다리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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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둘, 어. 좀 의식적으로 넘어가세요. 그렇죠. 좋아요, 둘, 어, 둘, 어, 둘. 넘어가는 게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에요.
아, 고기가 문제라네.
그래서 예, 요걸 먼저 돌리는
네, 팔 문제.
하나, 둘, 그렇죠. 둘, 둘, 하나, 둘, 둘, 둘. 힘 좀 빼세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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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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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둘, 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네요. 힘 좀 빼세요.
힘. 일단 자세만 해도 괜찮고 힘은 뒤에 깰게. <laughs> 힘까지는 못 빼겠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요거 도는 건 괜찮은데 스윙 궤적이 안 좋아요.
예.
힘이.
스윙 계속이네.
약간 이게 민단 말이에요. 스윙이 요런 요런 균형인데.
음. 일단 코치님이 가르쳐서 인식은 하고 있거든요.
네.
민다는 건 내가 알고 있거든요.
네.
내가 오늘은 또 이렇게 이제 열어 쳤다가 바로 이 하는 게 같이 열어서 열은 건 열은 가고.
네. 네. 그렇죠. 같이 팔 같이 빼야죠. 네. 그래야 왜냐면 힘이 더 많이 실린단 말이에요. 하나, 하나, 둘, 좀 나오세요.
네.
하나, 둘, 둘, 그렇죠. 하나, 둘, 둘, 그렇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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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둘, 둘, 힘 좀 빼세요. 둘, 둘, 힘이 많이 들어가면 돌아오는 게 어렵잖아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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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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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좋아요. 카트볼 걸고 롱볼 걸고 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어, 지금 잘하셨죠? 네, 네.
지금 예.
이게 롱볼 칠, 이제 저희가 처음에 할 때 카트볼 걸고 롱볼이 한번 쉬었다 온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자, 많이 넘어갔단 말이에요, 자신 있게. 근데 롱볼만 할 때 이렇게 안 넘어가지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카트볼 치, 확실히 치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네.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카트볼 조금 더 힘 빼고 넘어가야 돼. 카트볼이. 카트볼 조금 비비려고 한단 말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비비지 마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어. 밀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꾸 힘이 들어가니까 이게 먼저 나와요. 힘이 나와요. 다시요. 하나, 둘, 하나, 둘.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둘, 하나, 둘. 자세 잡아놓고, 하고 자세 잡아놓고, 자세가 이렇게 되계시죠. 이렇게 되계시죠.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잡는 게 잘 되면 넘어오는 걸 똑같이 넘어오더라도 힘이 나온단 말이에요. 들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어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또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끌려 나오죠. 이게 딱 지나가야 끌려 나오신단 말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너무 앞에서 맞죠? 빨리 돌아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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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힘 좀 빼시고.
어. 아, 허벅지. 어, 덕분에 허벅지 근육을 많이 모으는 것 같습니다. 착지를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타구 처음 배우시고 드라이브 처음 배우신 분들 있잖아요. 저한테 물어보시거든요. 원래 허벅지가 아, 아픈 게 맞냐고, 나만 아픈 거냐고. 다 아프시다고. 이거는 잘 치는 걸 떠나서 정확, 정확하게 치면 칠수록 허벅지가 당길 수밖에 없다고.
처음에는 억수로 물렁물렁 했거든요.
네.
뭐 이거 좀 많이 단단해졌어요.
탁구가 의외로 팔은 별로 아프지가 않아요. 항상 하체, 허리 이런 데가 아프지 팔은 아프지 않아요, 잘.
거기 탁구 선수들 보면은 운동을 업으로 했지 않습니까?
네.
몸매가 보면 진짜 말, 말 근육이라.
네, 그러니까 상체는 말랐는데 허벅지가 두꺼운 경우가 진짜 많아요.
허리하면서도, 예. 예, 허리하면서도 잘 빠졌어요.
네. 그래서 원래, 원래 운동 자체가 단거리 뛰는 사람이 두껍고 장거리 뛰는 사람이 얇잖아요.
예.
탁구는 계속 뛰다 보니까 이게 근육이 크게 안 붙어요.
네.
실제로 무게를 많이 안 쳐요. 무게를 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일주일에 한 번 정도지 매일 치는 무게를 많이 안 해요. 대신 이제 안 쉬고 계속 하는 거. 근지구력을 키운다고 해서. 해보시죠.
하나, 둘, 하나, 둘. 먼저 돌려야 돼. 이게 안 멈췄다 그래요. 하고 멈췄다가 그렇죠, 돌아야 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멈췄다가 하나, 둘, 하나, 둘. 힘들죠. 너무 많이 안 가셔도 돼요. 둘, 하나, 둘. 하나, 열어야 돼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너무 많이
하나, 둘, 둘.
아, 또 완전 공 무빙 되니까 박자를 너무 잘해요.
이렇게 나갈수록 공이 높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여기서 기다려야 공이 안 높죠. 이렇게 돼 있어요. 공이 멀잖아. 높아지잖아요. 하시면 내려가서 좀 드라이브 해주세요. 둘, 하나, 둘, 둘. 아, 알죠. 다음 볼을 치려고 치는 게 아니죠. 요거부터 쳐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이번에는 쇼트 한 번 하고 드라이브 해보세요. 쇼트 하나, 드라이브 하나.
커트하고 그냥 포인트 드라이브에.
그렇죠. 쇼트하고 드라이브. 쇼트. 쇼트하고 드라이브. 하나, 둘, 둘. 자세를 만들어야지. 하나, 둘. 쇼트를 대고 가면 힘이 없어요. 정규쌤은 지금 요렇게 가려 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다 밀고 가야 힘이 있어요. 어. 그렇죠. 그래야 힘이 있단 말이에요. 다 미세요. 밀어요, 밀어, 밀어요. 아니에요. 멈추지 말고 다 미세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으세요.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가야죠. 그리고 가야 힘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 둘. 가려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쇼트를.
그러니까 어, 땡기가 가려고.
네. 그냥 하고 가, 가만히 계세요. 끊지 말고 다, 다시 드라이브. 하나, 둘. 하고, 그냥 그냥 가세요. 가야 힘이, 힘이, 힘이 있죠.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공이 천천히 오잖아요. 동작을 확실하게 하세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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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정규쌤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냥 같이 빼야지. 카트하고 똑같아요. 같이, 같이, 같이.
둘, 둘, 기다려야지, 기다려. 나가려면 더 오른쪽이 더 실려야죠, 중심이. 둘, 하나, 둘. 어, 중심이 이렇게 돼 계셔야 되는데 이렇게 계시죠. 이렇게 돼요.
저 쳐다보는 게 아니고.
대신 여기를 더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골반을 눌러주는 거예요. 상체를 누르는 게 아니라 골반을 눌러주는 거예요.
이 많이 간다, 그지?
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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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나, 둘, 둘, 그렇죠. 둘, 둘. 아이, 다 끝까지 쳐야죠. 세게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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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둘, 둘, 그렇죠. 둘, 좀 더 힘 실어야 돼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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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둘, 둘. 빨리 하지 마, 빨리 하지 마. 둘, 둘. 빨리 하지 말라는 게 이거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
아, 이거 천천히.
둘. 아, 너무 정규 선생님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쇼트를. 쇼트 한번 줘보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쇼트가 이렇게 빨리 하면 오히려 힘이 더 안 실려요. 하나, 둘, 다시요. 빼고 계세요. 빼고 계세요. 빼고 계세요. 둘. 아, 지금도 멀죠? 정규 선생님 제가 아니 아니 붙으라는 게 아니라 정규 선생님 제가 주면 바로 나오려 한단 말이에요. 자, 빼고 계셔 보세요.
아, 그래.
어. 어, 지금 나오죠? 정규 선생님 테이블에 맞으면 그때 나와도 안 늦어요.
아, 그래, 여기.
어, 어. 그래서 안 늦어요. 그래 공이 힘 안 실린단 말이에요. 둘 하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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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가다 멈추죠. 멈추죠. 안 넘어가고. 둘, 둘. 그러면 나중에 백드라이브 배울 때도 도움이 안 돼요. 둘, 둘, 그렇지. 둘. 많이 좋아지셨어.
예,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좋아지셨어요.
음.